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렌드 핫 이슈 조영구입니다. 완연한 봄입니다. 바깥 활동하시는 분들 참 많을 텐데 자외선 차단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그간 기상 예보에서 피부암과 백내장을 유발하는 자외선 B, 비만을 예보했는데 올해부터는 여기에 자외선 A 지수도 포함된다고 합니다. 자외선 A는 피부에 더 깊숙이 침투가 돼서 피부 노화와 주름의 원인이 된다고 하네요. 자외선 A는 4월부터 5월에 가장 많아서 특히 이맘때 차단에 더욱 주의를 기울이셔야 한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유익한 정보 가득한 트렌드 핫이슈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도요, 면역력이 약해지면 각종 병이 걸리는 것처럼 식물들도 면역력이 떨어지면 각종 병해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식물을 재배하는 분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하는데 오늘은 농민분들의 그런 걱정을 덜어줄 식물 면역 증강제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식물도 살아있는 생물인 만큼 사람과 마찬가지로 면역력이 약해지면 각종 병해를 입기 마련이다. 그런데 살아있는 미생물을 이용해 식물의 면역력은 물론 성장 촉진을 돕는 제품이 있어 화제를 받고 있다. 어떤 제품인지 트렌드 아디시에서 만나보자. 병충해 걱정 NO! 식물 면역 증강제. 색깔도 모양도 가지각색이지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각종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채소. 하지만 채소들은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온도가 낮으면 쉽게 냉해를 입고 온도가 높으면 시들기 마련이다. 여기에 해충이나 세균에 의해 쉽게 피해를 입어 재배에 어려움이 따른다. 이런 피해의 대부분의 원인은 채소들의 약해진 면역력 때문. 그래서 채소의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식물 면역 증강제를 사용하기도 하는데, 하지만 채소를 먹는 사람을 위해서도 환경을 위해서도 위험 요소가 있는 화학물질을 쓸 수는 없는 법. 그래서 미생물을 이용해 안전하고 착한 식물 면역 증강제를 선보인 곳이 있어 찾아가 봤다.
사람은 자연과 더불어 살아왔습니다. 저희 회사는 자연으로부터 유용한 물질을 발견해 사람에게 유익한 물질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유익한 미생물을 활용하여 세균이나 곰팡이 등이 일으키는 다양한 식물병을 예방하고 억제할 뿐만 아니라 식물 성장도 촉진하고 이상기후로 인한 냉해, 고온장애 등의 효과가 있는 친환경 농업용 약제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하는 일에 따라 우리에게 도움을 주기도 또 해를 끼치기도 하는 미생물. 그 미생물을 연구해 고리형 다이펩타이드라는 친환경 물질이 식물 성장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는데, 이를 이용해 뿌려주기만 하면 병해를 막고 성장을 촉진시키는 식물 면역 증강제를 개발하게 됐다고.
미생물에서 유래한 항암제, 항균제, 항바이러스제 등 다양한 생물학적 작용을 가진 친환경적 물질인데요. 식물병 방제 효능, 식물 생육 촉진, 그리고 식물 방제 등 식물 면역 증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식물이 식물 병원균의 침입을 받았거나 물리적 상처를 입었을 때 식물병 저항성 유전자를 발현시켜 식물의 병반 형성이 현저히 억제되는 효능을 발휘합니다. 즉 식물병을 없애는 게 아닌 그 병균을 없앨 수 있게 저항력을 높여주는 것입니다.
미생물 작용으로 천연 아미노산 다이펩타이드가 생산되고 병 저항성 유전자가 생겨 식물의 면역력이 증가된다. 또한 전신유도 저항성 물질을 생산하기 때문에 관련 유전자가 발현돼 그 효과가 오래도록 지속된다고. 실제로 병에 걸린 식물에 면역제를 처리하면 병의 저항성을 높여 무름병, 웃자람 현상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성장 촉진은 물론 면역력이 증가하여 저온이나 고온 등의 갑작스런 온도 변화에도 싱싱함을 유지할 수 있다.
저희 제품은 농촌진흥청 국립농업과학원에서 개발한 유용미생물 BS57M 균으로 제조한 것으로 생균수 4억 개의 균개체 이상으로 매우 높고 먹어도 되는 안전한 원료를 사용해 제조하였기 때문에 차후 채소를 식용할 때에도 문제가 전혀 없는 안전한 제품입니다.
사용 방법 또한 쉽다. 물 20리터에 면역제 20g을 희석시켜 사용하면 되는데 뿌리 근처에 관주하거나 잎에 뿌려주기만 하면 된다.
제품을 물로 1000배 희석하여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유묘기에 3회, 그리고 정식 후에 2에서 3주 간격으로 수확 전까지 관주 또는 엽면 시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면역제는 살아있는 미생물제이기 때문에 살균제와 혼용하여 사용하지 마시고 개봉 후에 남은 것은 밀봉하여 서늘한 곳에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배추, 상추, 파와 같은 엽근 채류는 물론 고추, 토마토, 오이와 같은 과채류에까지 모두 사용 가능한 이 면역제는 특히 국내뿐 아니라 미국, 유럽 등 해외 특허까지 가지고 있다고 하니 믿고 사용할 수 있다.
고품질의 안전한 농산물에 대한 소비자들의 요구 증가로 인해 친환경 농업을 하시는 분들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러한 친환경 농사를 짓는 농가에 품질 높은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도록 제품을 꾸준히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 중국 등 세계적인 농업국가에 진출함으로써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보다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사람을 위한 자연의 지혜를 담은 실용기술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친환경 제품을 개발 연구해 업계 최고의 회사로 성장하길 바란다.
자, 나른한 봄날 건강을 지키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생활 속에서 가장 손쉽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운동, 걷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요. 머리를 딱 세우며 팔을 크게 흔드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합니다. 몸에 활력이 생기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께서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황사와 미세먼지의 위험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하루 8잔 이상의 충분한 물을 마셔야 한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고 생활 속에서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트렌드 핫이슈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핫이슈 조영구였습니다.